어떻게 아까 우리 성도님들 워낙 잘 계시는 모습을 보니까 오후에 분명히 다 좋으실 것이다, 주무실 것이다. 제가 아주 확신합니다. 그래서 짧게 할 겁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식사들 다 잘하셨고, 저는 우리 교회 온 지 한 만 10개월쯤 지났는데 따뜻한 국 먹어봐서 감개가 새롭고요. 하여튼 다들 잘 드셔서 참 보기 좋았습니다. 예. 오늘 제가 우리 제목 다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 제목 시작! 모세와 아론의 곤경. 예. 목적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상황이 어려워질 때 하나님 안에서 해결책을 찾는 것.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상황이 어려울 때 하나님 안에서 해결책을 안 찾는 게 문제예요. 근데 이걸 어렵게 생각해요. 하나님 안에서가 뭐예요? 모르면 그냥 기도하시면 돼요. 모르면 하나님 앞에 가시면 된다고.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우리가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요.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묻지 말고 일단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 하나님 안에서 해결책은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말씀과 기도 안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서론 한번 제가 서론은 저 우리 김경일 목사님 큰 소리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기독학생회는 그들이 전도 집회를 성공적으로 이끌 만한 강사를 찾아왔다. 그는 유명한 사업가로 학생들을 능히 매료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었다. 그들은 확신에 차서 친구들을 열정적으로 불러모아 강당을 가득 채웠다. 그러나 한 시간쯤 후에 그들은 풀죽은 모습으로 강당을 나와야 했다. 하나님께 복종하려던 그들의 열심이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 한마디로 말해 그들의 영혼적 강사는 전혀 아니올시다였다. 짙은 안개와 같이 모든 사람에게 실망감이 덮쳐왔다. 단지 위험 수위가 좀 더 높았을 뿐 분명히 모세도 이와 같은 실망감을 느꼈을 것이다. 이과에서 모세와 아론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성실하게 수행했지만 크게 좌절하고 만다.
예, 제가 저번에 설명했다시피 이 IBP 교재는 그 대학교 들어가면 기독 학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CCC, IBF, UBF 이렇게 기독 그 대학 청년들이 사실은 이 교재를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 예화가 그 기독 학생회가 그 캠퍼스에서 전도 집회를 위해서 훌륭한 좀 강력한 카리스마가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기대를 하고 초빙했더니만 초빙한 기대만큼 안 나왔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오늘 그 실망을 누가 느꼈다고요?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누가 느꼈냐? 밑에 학생들 느꼈고 그 밑에 단지 위험 수위 보면은 누가 똑같은 실망을 느꼈을까요? 모세. 잘 보세요. 근데 여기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모세와 아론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성실하게 수행하려고 바로 앞에 나갔는데 어떻게 됩니까? 바로한테 완전히 묵살이 나버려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5번이나 어르고 어르고 올려셔가지고 첫 대면을 어떻게 시킵니까? 아론 형하고 같이 나간 거예요. 그리고 얘기를 합니다. 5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리하면 그들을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니까 바로가 딱 듣기를 대뜸 여호와 누군데? 모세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5번이나 거절하고 하나님의 지팡이까지 줬으면 하나님이 강력하게 내 말의 입을 통해서 나의 형과의 얘기를 통해서 바로가 가서 확 꺾어질 줄 알았는데 바로가 여호와 누군데? 여기서 완전히 모세가 완전히 깡그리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3장, 5장에 보면은 모세의 주도적인 게 거의 나오지 않아요. 왜? 모세가 여기서 성급했어요. 무슨 성급했냐? 자기가 이렇게 하면은 쉽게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천만의 말씀. 근데 모세가 좀 예외적인 게 있어요. 뭐냐? 사사들이나 여호수아나 이런 사람들이 보면 하나님이 언제나 사울 왕도 시켜놓고는 첫 전쟁은 언제나 승리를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승리를 주셔요. 모세는 예외예요. 모세는 그 어려운 발걸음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보기 좋게 바로에게 완전히 거절을 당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출애굽기를 보면은 모세를 보면 볼수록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너무너무 힘든 그 목양 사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예외거든요. 아니, 그렇게 힘들게 하셨으면 좀 하나님이 좀 길을 열어주셔야지. 아주 담대하게 나갔습니다. 5장 1절에 보십시오. 보통은 우리가 왕 앞에 가면은 어떻게 해요? 왕이여 만세수를 하십시오. 이렇게 아양을 떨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직접적으로 대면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모세가 지금 아주 혈기등등하게 자신감 만만하게 막바로 지금 본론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본론은 뭡니까? 어때요? 당돌한 거예요. 여기서 모세는 자기 토치성이 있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까지 쓰셨으니까 잘 될 것이다. 그러면서 어떤 미사오구도 붙이지 않고 본론만 아예 대놓고 바로 이렇게 딱 찔러버려요. 그러니까 바로가 여호와가 누군데? 니네 뭔데? 한마디로 그냥 딱 살려버리죠. 여기서 사실은 모세가 한 번 더 크게 넘어집니다. 근데 이 데미지가 엄청 큰 거예요, 모세에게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우리가 이걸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용기를 가지고 성실하게 수행했지만 내 생각과는 달리 하나님이 길을 그렇게 여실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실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내가 결론을 정해놓으니까 힘든 거예요. 결론을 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결론을 정해놨다고. 우리가 왜 시험 드냐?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될 거다. 그거 당신 생각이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왜 실망하냐? 내가 하나님처럼 다 생각하고 계획하고 내가 다 결론 지어놔요. 아니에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최선을 다하면 그 결과는 결과대로 그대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수행했지만 크게 좌절하고 만다. 뭡니까? 실패가 아니에요. 실패가 아닙니다. 좌절할 수 있어요. 끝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절을 당해도 좌절할 수 있어요. 왜? 실패는 아니니까. 그래서 계속 넘어가 볼게요. 그렇기 때문에 1번 곤경을 헤쳐나가는데 지도자들에게는 어떤 자질들이 요구될까? 지금 모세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영적 리더자의 덕목은 어떤 게 필요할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종을 세우셔가지고 다 말 잘 들으면은 뭐 덕목이 필요하겠어요? 그러나 목회라는 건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그렇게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의 착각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여실지는 몰라요, 여러분. 우린 종이거든. 하나님이 펼쳐주는 결과를 끝까지 바라다 보는 거지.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지기 힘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 곤경을 헤쳐나가는데 지도자는 어떤 자질이 요구되느냐? 중요합니다. 인내예요, 인내. 그리고 기다림이에요. 한국 사람들 특히 못 기다립니다. 근데 성경에 의외로요, 우리가 제일 못하는 게 뭔지 압니까? 못 기다려요. 제가 김경일 목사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목사님, 성경 말씀에 뭘 제일 좋아하냐고. 사실 제가 자주 보는 말씀이 있어요. 홍해 건널 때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서, 내가 기도하고 애쓰면 그다음부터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못 기다리기 힘든 거라. 너무 번개불에 콩을 볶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일할 때 인내와 기다림이 참 중요합니다. 인내와 기다림이 참 중요해요. 자, 그래서 넘어갈게요. 자, 모세와 바로의 첫 번째 대면이 있어요. 출애굽기 5장은 읽으라. 모세와 아론의 바로와의 첫 대면은 어떤 결과를 낳았는가? 바로는 모세와 아론의 요구를 어떻게 해석했는가? 이게요, 우리 한번 고용을 해보십시오. 이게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요 데리고 3일 길을 간다는 건 뭡니까? 3일 동안 일을 안 시키는 거예요. 3일 갔다 오거든요. 그러면은 나라 입장에서 공짜로 이 노예를 쓰는데 3일 비면은 바로 입장에서, 이해가 밝은 바로 입장에서 그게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게다가 네가 말하는 하나님 뭔데 하니까 모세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나에게는 하나님인데 이 사람 모르잖아요. 게다가 바로는요, 바로는 그때 당시에 신의 현현, 그때 당시 애굽 사람들이 다 바로를 신으로 알았다고. 그 이 사람 되게 교만한 사람이거든. 내가 신인데 무슨 신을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신인데 무슨 신을 얘기를 하는 거야? 니네 여호와가 뭔데? 누군데? 이 묻는 거예요. 그 모세가 턱 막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보십시오. 이럴 때는 뭐가 되냐면은 사실 모세와 아론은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을 중재하는 하나님과 바로 사이에 중재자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중재자의 역할. 그러면 중재자 자체가 힘이 없어요. 이거는 진짜 하나님이 강력하게 모세가 이야기했을 때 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건데 모세는 뭘 착각했어요? 내가 힘이 있다. 내가 능력이 있다. 착각하는 거라고 이게. 그래서 초장이 깨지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거는요 우리에게 아주 깊이 있는 말씀이에요. 목회를 해보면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은 범접을 못하는데 모세를 들여다보면은 야, 정말 대단하다. 근데 힘든 게 보여지는 거예요. 모세는 너무 힘들어요. 시작이 너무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이 모세와 아론의 요구를 이 강력한 바로가 교만하게 어떻게 하냐면은 니들이 게으르라는 거예요. 일을 열심히 시켜서 생각이 없으면은 이런 생각 못 할 텐데 너들 지금 일하는 게 아주 쉽구나. 오만 접가지 생각이 드니까 게으르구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압제자, 이 권력자들이요, 이런 것들이 아주 문제가 있어요. 제가 권력을 갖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두려워합니다. 왜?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어요. 왕 뽑는 거에 대해서. 사무엘에게만 왕에 대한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신명기에 보면 미리 나와 있어요. 모세에게. 너희들이 저기 들어가서 왕 뽑을 때 왕이 이러이러하게 너희들을 압제할 거다. 그래서 왕은 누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인간 왕의 권력을 세워놓으면은 우리를 다 그냥 조각품으로 여겨요. 우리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권력이라는 문제, 이 뭡니까? 바로가 권력을 가졌을 때 어떻게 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사람 취급 안 하는 거예요. 얘들은 열심히 일 시키고 자신의 부국 강병을 위한 그저 수단으로 여기는 거지 하나님? 이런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렇게 권력을 가지고 이런 것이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100년도 안 되는 인생 가지고 영원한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면 그런 권세, 그런 부귀 저는 필요하지 않아요. 저는 지금으로도 감사해요. 저는 정말 우리 예수 믿는 분들 장례식 가면요, 제가 제일 부르는 게 뭔지 압니까? 죽음의 순간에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가는 것. 그분이야말로 인생의 최고의 승리자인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저는 그분들이 최고로 부러워요. 죽는 순간에 예수님을 붙잡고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분들, 저는 그분들이 최고로 부럽습니다. 바로 대통령 하나도 안 부럽습니다. 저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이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3번. 바로의 행동으로 그가 어떠한 사람이었다고 생각되는가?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 뭔데라고 했을 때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근데 이게 왜 바로의 교만을 얘기를 합니까? 이집트는 다신교의 종교의 나라예요. 다신이 뭡니까? 신이 많아요. 10가지 재앙이 다 이집트에서 말하는 신이에요. 나중에 말하겠지만. 그런데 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그런 식으로 합니까? 니들이 믿고 있는 신이라는 건 여호와께서 그냥 다 저주로 바꿔버린 하나님의 능력을 보라고 해서 다 그 이집트의 신을 아주 다 저주로 만들어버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바꿔버리려고. 나일강도 신입니다. 메뚜기도 신이고요. 뱀도 신이고. 근데 그렇게 믿었던 신이 하나님께서 다 저주로 만들어버리니까 애굽 사람들이 멘탈이 털려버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바로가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않고 여호와가 누군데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한마디로 바로는요, 아주 교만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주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기 분명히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5장 1절에 보면은 이 모세가 내 백성을 보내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분리를 시키는 건데 바로는 뭐가 네 백성이야? 아니야. 이스라엘 민족은 내 소유물이고 내 종들이야. 그러나 모세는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는데도 그 지적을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우리가 정말 중요시한 거는 뭐냐? 하나님께 속한 것은 내 것이라고 주장할 때 아주 위험해요. 제일 두려운 거예요. 그걸로 이제 큰일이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바로의 행동, 그리고 바로는 대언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왜 거절했냐? 지금 모세의 이 말에 대해서 거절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표면적으로 뭘 거절해요? 여기 보니까 표면적으로는 게으르다라고 읽지 않은 그 말씀에 보면은 너희들이 게으르다, 게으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가 모세 말을 거절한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신인데 내가 누구 말을 들어? 이거예요. 이때 당시 이집트가 오늘날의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전 유럽을 합친 것과 같은 강대한 나라 아닙니까? 거기에서 신이 바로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 누가 뭔 얘기가 듣겠어요? 안 듣겠어요? 내가 누군데 내가 네 말을 들어? 교만한 거예요. 바로가 그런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 누군데라고 거절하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저는 우리 모두는 바로로 안 태어난 걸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정말 제일 좋은 게 뭔지 압니까? 이런 소시민으로 태어나서 이러한 소확행을 즐기는 게 최고 행복한 거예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가지고 죄 짓고 그것보다는요, 이게 좋은 거예요.
원로 목사님이 예전에 연초에 그 설교 하셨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일평상에서 누리는 이 행복이 얼마나 위대하고 소중하냐. 기억하시죠 다들? 저는 그 말씀 너무나 항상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평범하게 이렇게 살고 하나님 예배하고 느끼는 이게요, 정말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
네. 자, 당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말씀을 가로막는 것들이 무엇인가 중요합니다. 영성학을 공부하면 이런 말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큰 소리를 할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들리기가 말까 하는 소리를 하실 것 같으세요? 네. 영성학을 공부하고 영성가들의 그 저서들을 쭉 읽어보면요, 아주 깊은 침묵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약하게 들려요. 피치가 아주 약해요. 그래서 너무 우리가 어떤 그 자극이 너무 센 것에 민감하거나 내 생각과 내 어떤 그런 것들이 너무 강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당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말씀을 가로막는 거, 내 선입관이 있을 수 있고 나의 주장, 나의 열망. 오늘 우리 그 얘기했지 않습니까? 주님이 옆에 있었는데도 주님을 왜 못 알아봅니까? 제자들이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다는 이 말씀은 생각 안 하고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니까 죽는다는 걸 생각을 못 한 거예요. 그 다른 말씀은 기억을 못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봐도 못 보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생각이 너무 강하면 말씀이 또 안 들려지고, 또 하나 제가 제일 중요시하게 여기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성도나 목사님들과 이렇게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부드러운 말씀 속에 거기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요. 되게 중요합니다. 사람으로 잘 들으셔요. 우리가 정말 한 마음과 경건한 마음으로 차를 마시던 교회를 위하던 내 인생의 문제를 이야기할 때 참으로 내 마음속에 감동이고 촉촉하게 받아들여지는 그 말씀은요, 사실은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해하십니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성도님들의 말을 허투루 듣지 않아요. 제가 자주 저한테 얘기하라고 하잖아요. 왜? 제가 말씀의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지만 또 섬기는 자리도 있고 우리 모두에게 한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부드럽고 중요한 조언을 통해서 성령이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편하게 얘기하라고, 그리고 성경 많이 질문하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성도님들이 저를 위해서 목회를 위해서 교회를 하는 말씀이 사람의 말로 제가 듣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물론 감정을 가지고 아예 적대적으로 하면 그건 들을 필요가 없지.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니니까. 그러나 나를 위한 고견과 나를 위한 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돌아가서 뭘 고민하냐? 이게 하나님의 말씀일까? 음성일까를 고민을 하게 돼요. 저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부지불식간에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가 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 22절 23절 보십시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합니까? 지금 이게 모세가 얼마나 지금 당황스러운 줄 아십니까? 하나님 일을 했어요. 근데 거절 당한 걸로 끝난 게 아니라 모세와 아론의 이 중재가 잘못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더 고난을 지금 당하는 거예요. 벽돌을 만드는데 집을 줬단 말이에요. 집을 이제는 구해가지고 동일한 생산량을 내라고 하니까 모세가 백성들 보기에 면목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면목이 없죠. 그러니까 미친 하나님, 나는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도대체 하나님 뜻대로 하라고 했는데 내가 섬기는 백성이 더 괴로움을 당한다. 너무 힘들죠. 그래서 저는 이걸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거죠. 나 때문에 내가 섬기는 백성이 더 괴로우니까 정말 이때 모세는 정말 도망가고 싶었을 거예요. 정말 때려치고 도망가고 싶었을 거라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은혜 받는 게 있어요. 뭐냐 하면은 이거 하나님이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고 계셨을까요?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자꾸 지레짐작하지 말자는 거예요. 실망할 것도 없어요. 불평할 것도 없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에 나는 거기 참가한 사람이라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뭘 다 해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 그런 생각하니까 내가 힘든 거예요. 그죠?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최선을 다하고 기대하고 뜻대로 되지 않으면 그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6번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 순종하여 행한 일들이 방해를 받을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때 당신의 느낌은 어떠한가? 우리 모두가 지금 다 하나님 앞에 열심히 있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설교자라는 우리 유집사님이 뒤에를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봤어. 우리 유집사님 아시다시피 참 이게 젠틀맨이잖아요. 젠틀맨. 예. 젠틀맨인데 아우 다 우리 여성 우리 성도님들이 다 이렇게 준비 다 오고 이렇게 또 설거지하는 모습이 그 얼마나 아름다워요. 섬기는 거거든요. 섬기는 거. 그래서 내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우리도 모두 언제나 남자와 여자의 이 모습을 떠나서 저도 오늘 신이 나더라고요. 왜? 1년 만에 집밥, 집국을 먹어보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설거지를 했는데 저는 앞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 언제나 설거지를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왜 아멘 안 해? 담임 목사가 아멘 안 해. 왜 아멘 안 해? 다음에 나랑 같이 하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할 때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쩌면은 그 방해를 받을 때가 많이 있어요.
내 생각과 내 깊은 마음과는 달리 벌어지는 그 결과가 다 내 마음 같을까 안 같을까? 안 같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참아야 돼요. 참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되어지는 결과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이걸 꼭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누가 알아주냐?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거지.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세를 볼 때마다 위로를 느끼는 거예요. 마찬가지. 우리 모두 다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오고 지금 이 자리까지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열심을 제가 들어서 알고 있거든. 정말 위대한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또 우리 감사 헌금이라든가 여러 기도 제목 보면 여전히 응답되지 않는 기도 제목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도 볼 때 마음이 아파요. 그러나 그때마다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의 때가 언제입니까? 바라는 건 속히 좀 이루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빨리 이루어졌으면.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모세의 이 첫 번째 좌절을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속담에 좀 약간 거친 말이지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첫 말이 첫 그러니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우, 신호로 권사님 알았어. 역시 연륜이 있으시니까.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모세는 그 첫 시작이 다른 하나님의 사역자와는 달리 커다란 패배를 맛봅니다. 사울 왕은 첫 번째 아말렉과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둬요. 이 사람이요, 사무엘에게 개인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죠. 미스바에서 길갈에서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왕으로 정식 등극을 못했어요. 왜? 전쟁에서 싸운 공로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첫 번째 전쟁에서 하나님이 강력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왕으로 추대해요. 사사들 기도는 다 보십시오. 처음에 하나님이 다 승리 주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아주 첫 시작에 완벽하게 밟힙니다. 바로한테 아주 밟혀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꼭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좌절하고 실망할 수 있지만 우리 믿음으로요 극복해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다 위대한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열심히 주님만 바라보고, 그리고 오늘 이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래, 힘들고 어려울 때는 뭐 해야 된다? 일단 기도해야 돼. 기도하고 기다려야 돼요. 기도하고 기다려야 돼요. 자꾸 여러 가지 말 섞어버리면 어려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적극적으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다 알겠지만 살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렇게 애를 써도 길이 안 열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위로부터 하나님이 강력하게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해결책 찾는 거 딴 거 없어요. 뜻대로 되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기도한다면 뭐 한다? 기다린다. 이해되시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모세와 아론이 첫 시작을 호기롭게 했지만 보기 좋게 거절당하고 모세는 하나님께 크게 괴로움을 호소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큰 열심을 가지고 하지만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방해를 받을 때가 많이 있는데 주님 그때마다 그때마다 우리의 불평의 입술을 닫고 주님께서 이 모든 환경 가운데 역사해 달라고 겸손하게 기도하고 우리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는 겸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심, 오늘 모세처럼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열심을 품고 일을 하지만 좌절되고 반대가 있을 때에도 주님 앞에 기도하고 묵묵히 참아내고 하나님이 내 앞서 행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기를 소원하는 우리 귀한 우리 희락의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복하옵나이다. 아멘.